GS25 신상품. 국산 기장미역과 쇠고기가 듬뿍 깊고 진한 유어스 기장 미역국밥. 미국산 체다 치즈를 사용하여 깊고 농후한 치즈 맛을 살린 농심 치테라. 네 가지 디즈니 캐릭터를 달콤한 과일 맛으로 즐기자. 해태 디즈니 주시 젤리. 글로벌 넘버원 브랜드 비타코코의 미네랄이 가득한 건강음료 코코넛 워터. 육체 피로와 체력 저하엔 비타민이 가득한 슬기연질 캡슐. 다섯 가지 동물 모양의 젤리에 새콤한 젤리펜을 짜서 만들어 먹자. 해태 짜서 먹는 젤리 만들기. 크림의 부드러움과 레몬의 상큼함을 동시에 유어스 구름이 소다. 식이섬유가 함유된 푸른맛 젤리 롯데 헬스원 식이섬유 젤리. 국산 감자로만 만들어 더 두툼하고 담백한 농심 스미칩. 사랑스러운 파인애플과 사과의 만남. 새콤달콤 크라운 레몬몰랑. 국내 최초 사겹 층층 구조 꼬북칩이 더 커진 채 발견됐습니다. 대용량 꼬북칩 콘스프 맛. 볶은 흑현미가 함유된 건강곡물 탄산음료 1화 리콜. 100% 생감자의 고소한 맛에 새우 육수가 듬뿍. 해태 감자칩 새우 육수 맛. 푹신한 질감에 달콤한 맛을 더하다. 롯데 말랑카우 2종. 리얼 옥수수로 만든 프링글스 또띠아칩. 피부 보습에 좋은 콜라겐이 들어간 사과맛 젤리 롯데 헬스원 콜라겐 젤리. 청사과맛 츄잉 캔디 속에 짜릿한 신맛이 가득. 오리온 아이쇼 츄잉 청사과맛. 부드러운 면과 진한 카레의 만남. 오뚜기 카레라면. 각종 야채가 가득한 부드러운 죽. 청정원 갓 지은 야채죽. 40% 칼로리 다운으로 더 가볍고 깔끔해진 롯데 칠성사이다 로어 슈거. GS25 신상품.